살아계신 하나님, 지난밤에도 저희의 호흡을 지키시고 몸과 마음 구석구석을 감찰하시며 온전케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눈을 뜨는 이 첫 시간에 우리의 영혼 속에 주님을 담고 우리의 생각 안에 주의 말씀을 새기기를 원하여 이렇게 묵상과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세상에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세상을 흔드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의 반석, 말씀의 기초 위에 서게 하옵소서. 이 시간 말씀 속에서 영광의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기도 속에서 영원한 주님의 평강을 맛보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새벽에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제7장 37절에서 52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이 말씀을 들은 무리 중에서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참으로 그 선지자라 하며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라 하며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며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서 쟁론이 되니 그 중에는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도 있으나 손을 대는 자가 없었더라. 아랫사람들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로 오니 그들이 묻되 어찌하여 잡아오지 아니하였느냐. 아랫사람들이 대답하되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하니 바리새인들이 대답하되 너희도 미혹되었느냐. 당국자들이나 바리새인 중에 그를 믿는 자가 있느냐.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은 자로다. 그 중에 한 사람 곧 전에 예수께 왔던 니고데모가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도 갈릴리에서 왔느냐? 찾아보라. 갈릴리에서는 선지자가 나지 못하느니라 하였더라. 아멘. 자, 오늘도 하나님께서 살아서 역사하시고 또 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실 것을 소망합니다. 그 말씀으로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확신과 맹신, 이 둘의 차이점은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확신과 맹신이 갈라지는 지점은 또 어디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을까요? 확신은 이 객관적인 근거가 있는 믿음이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맹신은 아무 근거 없는 왜곡된 믿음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둘러싼 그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좀처럼 수용하지 못하고 또 믿지 못하고 있지요. 예수가 메시아일 수 없는 이유들을 끝도 없이 나열합니다. 그리고 예수는 메시아가 아니라고 굳게 믿지요. 이거는 확신이 아니라 맹신에 가까운 태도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겁도 없는 맹신, 그들의 맹신 앞에 섭니다. 그 맹신을 회피하지 않고 예수님은 직면하고 계시죠. 오늘의 말씀 역시도 그 세상의 맹신 앞에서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에 대한 보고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자신에 대해서 한 번 더 이렇게 선포하시는데요. 37절 말씀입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예, 목마르면 와서 마셔라. 그렇게 되면은 영원히 샘솟는 그 샘물을 맛볼 수 있을 것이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하지만 이 말씀은 참, 대단하고 또 용기가 가득한 말씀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이 종교적인 영향력을 가졌던 자들이 예수님을 잡아 가두려고 하는 이때에 예수님은 그들의 위협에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담담하게 내가 너희들의 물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더욱이 이 말씀을 하셨을 때는요, 오늘 말씀에도 거론되어 있지만은 초막절 그 명절의 그 한 복판에 있는 사건으로서 이 초막절 절기에는 물을 떠서 주님께 내어 바치는 그런 예식이 있었는데요. 그게 초막절이었는데 이런 시각적인 의식이 벌어지는 현장에서 예수님은 진정한 물이 바로 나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볼 때에 이보다 더 당돌하고 또 도도한 행동은 없는 것이죠. 자, 며칠 전에도 나눴었지만요. 예수님은 말씀하실 때 당시 교사들이 주로 누구누구의 랍비에 의하면 이라는 이제 도용 이야기를 많이 했었는데 이런 말하는 방식을 예수님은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랍비들의 권위가 필요하지 않았던 것이죠. 예수님은 곧바로 내게로 와서 마시라 자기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의 시선을 어떤 랍비나 어떤 성인이나 유명한 자들에게 안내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예수 자신을 보게 하셨고 예수에게로 나오게 하셨습니다. 이건 교만도 아니고요, 독선도 아니고 욕망 가득한 모습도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 땅을 살리려고 오신 분이시고요. 이 땅의 사람들이 예수 자신을 충분히 먹고 마시며 누릴 수 있게 하십니다. 그게 예수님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실 때에 랍비들의 이름을 거론하지 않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말씀하셨던 것이죠. 여러분 다시 한번 오늘 말씀 가운데 37절을 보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예수님은 여기서 목마른 자들, 그 명절 끝날 즈음에 목마른 자들을 부르십니다. 물론 육체적인 목마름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겠지요. 아마 유대인들도 다 알아들었을 것입니다. 자, 목마르다면 자신에게로 나오라, 나 예수에게로 오라고 초청하십니다. 이 초대는 하나님의 열심에서부터 시작된 초대요. 상대를 차별하지 않는 사랑의 초대이며 그리고 많은 이들에게 활짝 열려있는 긍휼의 초대입니다. 내게로 와서 마시라 라고 예수님께서 활짝 문을 여시고 초대하십니다. 저는 이 말씀 가운데 목마르거든 이라고 하는 이 부분에서 멈춰서서 좀 느긋하게 묵상을 좀 했습니다. 목마르거든. 여러분, 우리는 일종의 목마름을 싫어합니다. 육체적인 목마름도 싫어하고 어떤 감정적인 또 영적인 목마름도 저희들은 싫어합니다. 그 부족함이나 결핍이 발생하는 것, 우리가 두려워하는 일이죠. 그래서 노후에도 부족하지 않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 모두의 또 기도 제목이기도 합니다. 자, 삶에서 결핍이 발생하면 우리는 곧바로 불안해지고 남들과 비교하게 되며 또 절망과 우울에 휩싸이게 됩니다. 삶이 뭔가 부족하다, 이것은 우리를 견디지 못하게 만듭니다. 자, 우리는 채워도 채워도 만족이 되지 않는 우리 자신의 모습이나 또는 자녀들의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워합니다. 아, 왜 만족이 안 될까? 라고 하면서 고민합니다. 그 모습들이 좀 이상하다라고 여기기도 합니다. 자, 아이들이 갖고 싶어 하던 것을 선물로 사주면 아이들은 단 며칠 동안만 기뻐합니다. 그 기쁨과 만족이 일주일을 넘기지 못합니다. 또 다른 것을 갖고 싶어하고 욕망하고 추구합니다.
만족이 불만족으로 변질되는 것은 일주일도 걸리지 않지요. 아이들뿐만이 아니라 우리 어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의 것으로 좀처럼 우리는 만족이 안 되는 존재들입니다. 자, 우리는 채워도 채워도 이처럼 만족하지 못합니다. 이게 잘못된 것일까요? 문제라고 할 수 있을까요? 물론 한편으로는 잘못된 삶의 자세입니다. 하지만 만족이 되지 않는 우리의 마음은 또 다른 면에서 보자면 세상의 것으로 만족되지 않는 이 마음은 건강한 상태이기도 합니다. 만약에 세상의 것으로 인해서 완전한 만족이 생긴다면 우리는 더 영원한 것을 찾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자신에게로 와서 마시라고 합니다. 와서 마시는데 그 앞에 대상이 명시되어 있지요. 누구입니까? 누구든지 목마르거든입니다. 목마른 자들아 와서 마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목마름을 느끼지 못하면, 삶의 결핍이나 불만족을 느끼지 못하면, 갈증으로 인한 그 통증이 없다면 우리는 주님께로 나아가지 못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우리 마음에 불만과 불안이 자리 잡고 있지 않습니까? 그 불만과 불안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 세상 것으로는 안 된다. 이 세상은 우리 영혼에 만족과 쉼을 주지 못한다 라는 것이겠죠. 우린 불만과 불안이 엄습할 때에 오히려 기뻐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영적인 너무나 중요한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정체성을 그 불안과 불만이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어떤 정체성입니까? 너는 이 세상의 것으로 만족할 수 없는 존재라. 너는 영혼을 사모하는 존재다라고 말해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목마르십니까? 이 새벽 시간에 왠지 채워지지 않는 그 불만의 마음이 여전히 우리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좀처럼 해결되지 않은 갈증으로 인해서 염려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우리의 목마름은 여러분 너무나 중요한 신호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오직 주님이라고 외치는 신호지요. 우리의 영혼이 애타게 부르짖는 외침인 것입니다. 여러분, 목마름을 느끼는 것은 축복입니다. 목마른 사슴이 무엇을 찾습니까? 시냇물을 찾지요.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서 애쓰듯이 목마른 영혼만이 누구를 찾겠습니까? 하나님을 찾습니다. 우리의 목마름은 저주의 결과가 아니라 회생과 회복의 전조입니다.
목마르실 때에 오직 주님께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삶의 불만으로 가득할 때, 결핍으로 가득할 때 나는 큰일 났다가 아니라 주님께로 나아갈 때이구나 라고 여기시기 바랍니다. 거기서 영원한 생수를 공급받으십시오. 우리는 오직 주님 안에서만 만족을 누릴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 주님을 온전히 먹고 마시는 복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아버지, 우리로 하여금 영혼을 사모하는 자들로 만드셔서 이 세상의 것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목마름을 느낄 수밖에 없는 자로 만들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인생 속에서 결핍과 불만, 목마름이 경험될 때에 두려워하거나 염려하지 말고 곧바로 주 예수 앞으로 나아가는 기회로 삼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만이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십니다. 주님으로 인해서 배부름을 느끼고 목마름 해결되는 놀라운 사건을 경험하도록 우리 모든 공군중앙교회 성도들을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